일람성애자 등장. 역시나 이분 역시도 지금 부캐릭들이 레벨이 100 딱 떨어지는 걸로 봐서는 신용등급도 정확히 30이 넘죠. 이거는 무조건 마단용입니다. 이분 역시도 나는 AK한테 돈 한 푼도 줄 수 없어 라는 거를 온 캐릭터들이 지금 표출하고 있습니다. 하얀 머리 3명이서 쌈박하고요. 거상 닉네임 배고파 뭐 먹냐. 그 다음에 아프리카 아니 거상 아프리카 닉네임 배고파 뭐 먹냐. 거상 닉네임 헤이헤이. 전장잔액 9700만 전. 신용등급 100. 전직 일람이고요. 레벨은 211렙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테마시아. <laughs> 아, 나 장수점 미치겠네. 상당히 풍파를 많이 겪으셨어 지금. <laughs> 중국 얼핏 보이는 게 중국, 일본, 조선. 대만은 없네 다행히. 거기다 인도까지. <clears throat> 일단은 세계여행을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주막부터 한번 볼까? 우리? 가자 가자 가자. 이게 4명째인가. 한 바퀴 돌으신 것 같은데. 본캐릭 레벨업에 큰 뜻이 없으신가? 아, 다행히 대만은 안 가셨네. 아, 다행인가? 다행이 아닌 건가? 몬스터는 또 없겠지. 없네. 공유연병 아무것도 없고. 주작 서비스네. 자, 봅시다. 발도 일람이 아니야? 발도 일람이 아닌데 여기 왜 온 거지? 아, 나 느낌 왔다. 기다려봐. 느낌 왔다. 나 지금 왜 지금 일람인지 알 것 같아. 사륜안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. 사륜안! 느낌 왔어.
정확히 3일 전에 BJ 땡겨의 방송과 유튜브를 보았습니다. BJ 땡겨의 방송과 유튜브를 본 결과 개조흑룡차가 미친듯이 좋아 보였습니다. 도저히 나는 견딜 수가 없었어요. 개조흑룡차를 맞춰야만 했어요, 저는. 그래서 200짜리 염력사를 샀습니다. 그 결과물이 바로 요놈이죠. 차 뽑고 싶다. 온몸으로 표출을 하고 있습니다. 이름 자체가 차 뽑고 싶다. BJ 땡겨 방송을 보니까 개흑차가 미쳤습니다. 몰이사냥으로 최강이래. 그래서 앞뒤 재지 않고 내 레벨이 어떻든 그런 거 다 초기화같이 버리고 바로 일본으로 날아왔죠. 상남자, 개상남자. 일남 3명 딱딱딱 있을만 합니다. 사륜안 끝. 완벽했지? 아무튼간에 <laughs> 얘 맞추러 넘어오신 거 맞죠? 아마도 맞는 것 같아요. 라시아도 있고 장수 소개 한번 드릴게요. 세이메이, 라시아, 유신, 김유신. 얘 뭐 기태셋이 없어? 아유 근데 뭐 야씨 이거 어디 갔어? 야 어디 갔지 그거? 요거까지. 야 화단 풀셋인데. 아 부럽다. 여러분들 화단 풀셋이다. 아 이러면 기태셋 안 껴도 돼. 얘 김유신 그냥 화단 풀셋만 껴줘도 돼. 부럽다. 화단 풀셋 얘 껴주세요. 얘 껴줘. 본캐리 껴주지 말고. 부럽네. 김유신이 낄 수 있는 최저의 자본으로 진짜 최강의 효율 발휘하는 거 화단 풀셋. 김유신한테 최강이야. 화담 자체, 화담 세트가 풀셋이 마저 세팅이라서 김유신은 극타저거든. 얘는 타적 깡패예요, 완전히. 원래 가지고 있는 기본 능력 자체가. 얘한테 화담 세트 딱 껴주는 순간 끝났어. 딴 거 다 필요 없어. 아, 원래 김유신 거야. 잘하셨네. 아무튼. 아, 얘 선무공신 힐용이구나, 또. 그 다음에 크긴 진짜. <laughs> 아, 나 잠깐만. 나 19금 좀 걸고, 잠깐만. 아, 진짜 밑장 빼기 보소. 동작 그만. 밑장 빼면 손모가지 날아본가 안 배웠냐? 아, 일남으로 우리 눈속이는 한다 하면서 크긴 진짜 커. A, B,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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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, B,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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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 그래, 뭐 우리가 다 마음 이해하니까 A, B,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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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 많이 모으셨네. <laughs> <laughs> 선무공신은 그만 죽여야. 심지어 얘는 올체력이네. 얘한테 한 마리도 주기 싫다는 의지 표명이죠. 힐 찍어놓으면 얘가 뺏어 먹을까봐.
아무튼 뭐 요런 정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장수 5마리, 손병 2개 드셨네요. 자, 질문 한번 읽어볼게요. 사두님 어서 오시고. 지금 집에 가서 신청해도 되나요? 아, 이미 늦었습니다. 예. 자, 배고파님, Q평, E평, R평, 캐평. <laughs> 센스 보소. 자, 질문 내용. 사냥터를 어디 가야 효율이 좋을까요? 지금 사육사를 잡아요. 세이메를 전직시켜서 개조흑룡차까지 갈 건데 풀테셋 정도 끼우고 주력딜러 어떨까요? 개좋죠. 안 좋다면 어떤 걸 주력딜러 흑룡차 키우세요. 자, 마주작. 쟤도 마주작은 개극혐입니다. 사냥터 추천만 드리면 캐평 끝나겠네요. 잠시만요. 원클이고요. 무조건 원클이고요. 이 캐릭은 뭐 다크를 꿈을 꾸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. 원클에 올인을 하셨고. 아, 본캐릭 근데 뇌검은 뭐야 그러면? 이건 뭐야? 이벤트 아닌데, 이벤트도 아닌데. 요거는 그냥 팔아도 상관없겠네. 간지 뽀대용. <laughs> 아, 간지 뽀대용이야? 야, 간지 뽀대용이라기는 왜 안 나오냐? 야, 간지 뽀대용이라긴 여기 무명 인형 껴놨는데? 간지 뽀대용이 아니야 지금. 나 왜 자꾸 A 눌러도 왜 안 나오지 생각했는데 무명 인형이 튀어나오네? 아, 뽀대용도 아니야. 별 의미가 없어, 껴놓은 게. 그냥 껴놓은 거야. <laughs> 아무튼 사냥터 추천, 원클, 개종용차, 주작 서버. 첫 번째, 친다문다 굉장히 좋고요. 두 번째, 원클 도발부 사용한다는 조건하에 수인 좋습니다. 수인. 개조흑룡차가 조금 더 길어, 사거리가 수인보다. 그리고 수인이 굉장히 물몸이라서 순식간에 녹을 것 같아요. 수인 되게 좋고 돈벌이로도 되게 좋아, 수인이. 주작 써보니까. 그리고 세 번째 불도마뱀. 개조흑룡차 만렙까지 바라봐도 괜찮을 것 같아. 그 세 사냥터는. 수인에선 만렙 찍긴 좀 힘들고, 세 개 번갈아 가면서 사냥하세요. 끝! 질문 있으면 해주세요. 10초만 기다리겠습니다. 친다문다 원래 많이 세요, 뒤로. 아, 얼음성도 괜찮지. 근데 조금 빡셀 텐데. 일단 그 정도 좋을 것 같아요. 고수 세 군데 한번 가보세요. 수인 제일 먼저 가보세요. 예, 흑룡차 나오는 순간. 레벨 100에서 150까지는 청랑에서 키우고 그 다음부터 한번 수인 먼저 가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캐평 맞출게요. 아, 저 빌.